안녕하세요. 성규의 괜찮아 TV 염성규 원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청주필한방병원 진료원장 최지훈입니다.
진료원장 허혜승입니다.
오늘 주제는 척추관 협착증으로 잡았는데요. 척추관 협착증 하면은 허리의 퇴행성 질환 중에 가장 대표적인 질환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 허리 디스크랑 척추관 협착증 이 두 가지 질환이 허리 퇴행성 질환 중에서는 가장 대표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척추관 협착증이 10년 전에 비해서 환자의 숫자가 약 17.9배 정도로 증가를 했다고 하는데, 정말 많은 환자분들이 척추관 협착증 때문에 고생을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척추관 협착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척추관 협착증이란 어떤 질환인가요?
결국에 좀 척추관이 협착됐다라는 뜻인데, 이 척추관이라는 거는 이제 척추 내에 터널처럼 이제 뇌부터 해가지고 이제 목뼈, 등뼈, 허리, 다리로 내려가는 이 척수와 신경의 통로 역할을 하는 관이에요. 이 척추관이 뭐 다양한 원인들로 인해서 이제 척수와 신경이 내려가는 이 통로를 이제 압박하고 이제 좁아지게 되면은 결국에 이게 문제가 생기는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는 게 척추관 협착증입니다.
그렇죠. 척추관 협착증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협착, 그러니까 좁아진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경을 압박을 한다는 점에서는 허리 디스크랑 또 어떻게 보면 좀 비슷한 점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러면 이제 척추관 협착증이 아까 다양한 원인이 있다고 했잖아요.
네.
그 다양한 원인들 몇 가지를 좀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은 척추관이 좁아지는 그 원인들이 결국에는 척추관 협착증을 만들 것인데, 이제 가장 대표적인 원인으로는 좀 노화에 의한 그 퇴행성 변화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퇴행성 변화를 겪게 되면은 우리 척추관 안에 있는 인대들, 특히나 뭐 주요한 구조물로 뭐 황색인대 같은 것들, 그런 인대들이 두꺼워지거나 뭐 골화가 이루어지거나 아니면 척추랑 척추 사이에 있는 디스크가 뭐 튀어나오게 되거나 아니면 척추체가 뭐 퇴행성 변화가 일어나거나 골극이 생기는 경우, 이런 상황에서 척추관 내에 이제 척수나 이제 신경들을 압박하면서 증상을 유발할 수도 있게 됩니다. 아니면 우리가 선천적으로도 이 척추관이 이제 좁게 이제 태어나는 경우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이제 척추 전방전이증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 이런 경우에 척추가 좀 앞으로 밀려 내려가면서 우리가 협착이 또 일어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제 흔한 케이스는 아니지만 우리가 척추관 내에 좀 종양이 발생하는 경우들도 있어서 척추관은 또 좁아지게 만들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우리가 교통사고, 이런 뭐 어떤 뭐 낙상이라든지 이렇게 척추의 외상으로 인해서 척추가 골절이 된다든지 아니면 척추의 어떤 구조적인 변화들이 발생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주변 조직에 뭐 부종들이 발생하는 경우에 우리가 척추관이 좀 좁아질 수가 있겠습니다. 뭐 특히나 뭐 요즘 현대인들 같은 경우에 좀 오래 앉아 있기도 하고 운동도 좀 부족하고 뭐 좋지 않은 자세를 좀 오래 유지를 하는 경우에도 우리가 좀 허리에 좀 복합적으로 영향을 미치면서 척추관 협착증이 좀 발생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원인 중에 이제 디스크 이야기가 나왔는데 그러면은 이제 디스크 때문에 협착증이 또 발생을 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디스크와 협착증 자체를 정확하게 명확하게 구별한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부분인 거죠.
맞습니다.
그래서 척추관 협착증의 증상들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가 이제 척추관 협착증을 가지고 오신 환자분들 보면은 오래 걸으면 좀 엉치가 아프다고 해요. 그리고 뭐 다리에 뭐 쥐가 난다라고도 하고 허리를 꼿꼿이 펴기가 뭐 힘들다라고 이제 하시면서 오시는데 뭐 허리나 엉덩이 통증과 더불어서 우리가 이 다리 쪽, 하지 쪽으로 신경 증상들을 좀 많이 호소하십니다. 이제 심한 경우에는 이제 다리가 터질 것 같다라고도 얘기하시기도 해요. 그러면서 우리가 특징적인 증상으로는 좀 앉아 있을 때는 이런 통증이 없거나 줄어드는데 이제 일어서거나 걸을 때 주로 증상들이 좀 나타나는 경향들이 좀 있고요. 그리고 전형적으로 허리를 앞으로 구부리면 통증들이 완화되는데 뒤로 또 젖히면 통증들이 조금 더 심해지는 경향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좀 걸을 때 허리랑 뭐 엉덩이, 뭐 다리 쪽으로까지 통증들이 좀 이어져서 좀 오래 걷지 못한다든지 아니면 중간중간 좀 쉬었다가 걸어간다든지 하는 좀 특징들이 좀 있습니다. 이걸 좀 파행이라고 하죠.
네.
그리고 보행거리가 좀 계속 좀 짧아지는 경우도 좀 있고요. 그리고 환자분들이 또 이제 하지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쪽보다는 양쪽이 좀 더 이제 증상들을 호소하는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이 말씀하신 증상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허리 디스크하고도 되게 겹치는 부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따가는 한번 허리 디스크와 협착증의 차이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는 시간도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 아까 걸어가다가 한 번씩 이렇게 휴식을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이 협착증에서는 내 몸을 숙이면서 쪼그려 앉을 때 척추관의 공간 자체가 넓어집니다. 그래서 이 신경의 압박이 어느 정도 해소되면서 다시 걸을 수가 있는 건데요. 그러니까 내가 좀 걷다가 좀 쉬었다가 걸으면 그래도 걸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협착증을 의심해 볼 법합니다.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척추관 협착증을 자가 진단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척추관 협착증을 이제 자가 진단하는 몇 가지 좀 증상들이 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허리를 아까 말했듯이 앞으로 구부리면 좀 편하지만 펴면 좀 불편해지는 경우, 그리고 앉을 때는 통증이 없는데 뭐 일어서면 좀 증상들이 악화되는 경우라든지, 아니면 오래 걸으면 다리가 좀 저려서 걷다 쉬다를 좀 반복하는 경우, 그리고 엉덩이가 뭐 엉치라고도 하죠. 여기가 좀 빠질 듯이 아픈 경우, 뭐 계단 내려갈 때, 뭐 내리막길 갈 때 허리에 힘이 들어가고 이제 다리가 좀 당기는 경우, 그리고 또 날이 좀 흐리면 허리가 좀 빳빳해지면서 다리, 발 이런 증상들이 좀 심해지는 경우, 그리고 걸을 때마다 다리에 좀 힘이 빠지는 경우, 그리고 그 외에도 제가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뭐 야간요로 뭐 잠을 깬다든지 뭐 잔뇨감, 배뇨통, 뭐 요실금 이런 좀 비뇨기계 불편감들을 좀 동반하는 경우들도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증상들이 이제 환자분 본인과 좀 일치하는 증상일 경우에는 좀 척추관 협착증을 좀 의심을 해볼 수가 있겠고, 좀 병원에 방문하셔서 좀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제 진단을 하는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 허리를 앞으로 숙였을 때 편해지느냐, 그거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맞습니다.
허리를 앞으로 숙였을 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척추관의 공간이 넓어지기 때문에 신경 압박의 증상이 어느 정도 해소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를 앞으로 이렇게 굽히거나 숙일 때 편해진다 라고 한다면 협착증을 의심해 볼 수 있겠다 라고도 생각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스스로 자가 진단하는 방법들을 말씀을 해주신 건데, 병원에 가서 만약에 척추관 협착증에 대해서 검사를 하고 진단을 한다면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일단은 환자분들에게 이제 증상에 대해서 문제를 먼저 하겠죠. 그런 후에 좀 기초적인 방법을 사용을 해서 검사를 합니다. 일단 누운 상태로 다리를 좀 들어보는 건데요. 이제 척추관 협착증의 경우에 우리가 하지직거상 검사라고 하는 디스크 환자분들한테도 이제 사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런데 그게 이제 정상 범위라면 다리를 들어 올릴 때 한 8, 90도 정도까지 들어 올리는 게 원래 정상인데, 이제 90도 이상으로도 다리를 좀 저항감 없이 들어 올리는 게 좀 가능해지십니다. 이런 척추관 협착증 환자분들의 경우에. 그래서 이런 걸로 먼저 좀 파악을 해보고, 그 다음에 척추관 협착증이 좀 의심되는 경우에는 일단 우선 엑스레이 촬영을 좀 통해서 척추의 이제 상태가 어떻게 되는지 좀 파악을 먼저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런데 이제 엑스레이 검사만으로는 우리가 이제 뭐 어떻게 신경이 눌리는지 이런 부분들을 알 수 없기 때문에 뭐 MRI나 이제 CT 이런 촬영 등을 통해서 이제 척추관 상태를 좀 정밀하게 좀 파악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이 사지 직거상 검사상에서의 또 디스크랑 또 차이가 좀 있네요. 그리고 엑스레이 검사는 어느 정도는 한계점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MRI를 통해서 인대의 어떤 두꺼워짐이나 이런 부분들까지 좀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협착증을 완벽하게 이제 진단을 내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자, 계속 저희가 이제 설명을 하는 게 뭔가 디스크와 협착증의 차이점에 대해서 그리고 비슷한 점에 대해서 자꾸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 그러면 이제 두드러진 차이점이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아까도 계속해서 언급해 주셨듯이 우리가 허리 디스크랑 척추관 협착증은 좀 증상들이 좀 겹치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혼동하기가 쉬운데 이 차이점에 대해서 일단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척추관 협착증은 좀 퇴행성 변화가 같이 끼어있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좀 진행 속도가 느리지만 이제 허리 디스크는 또 급성으로 발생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증상 같은 경우에는 척추관 협착증의 경우에는 앉으면 이렇게 통증들이 좀 완화가 돼요.
그렇죠.
그리고 다리가 양쪽으로 보통 저리는 게 대부분입니다. 근데 이런 반면에 허리 디스크는 좀 오래 앉으면 오히려 통증이 악화가 돼요. 그리고 한쪽 다리로 좀 증상들이 나타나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척추관 협착증은 좀 푹신푹신한 이제 침대에서 누우면 편안함을 좀 느끼시는데 우리가 허리 디스크 자체는 좀 단단한 좀 바닥에서 이제 눕는 게 좀 편안하다라고 느끼십니다.
그러니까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허리를 앞으로 숙이면 이게 편해지는 게 협착증이라고 했잖아요. 아무래도 푹신한 침대에 누워 계시다 보면은 허리가 어찌든 앞으로 조금 더 숙여지는 그런 상태가 될 거고, 오히려 단단한 바닥에 있다면 허리가 뒤로 펴지는, 그러니까 신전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척추관 협착증하고 디스크는 이제 허리가 굴곡이 됐을 때 더 심해지냐, 신전이 됐을 때 더 심해지냐, 이렇게로 좀 차이를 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을 이제 단계별로 한번 이제 분류를 해본다면 증상이 어떻게 나타날까요?
일단은 초기에는 이제 척추관이 양쪽으로 살짝씩 눌려 있는 상태인데요. 그래서 이제 허리가 좀 뻐근하다라는 느낌과 함께 우리가 바닥이나 우리가 침대에 누웠을 때 등허리를 펴고 눕기가 조금 힘들어져요. 왜냐하면 이 뻣뻣하고 이 통증을 크게 느낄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옆으로 이제 누워서 주무시는 걸 좀 선호하게 되세요. 이제 중기로 좀 넘어가게 되면은 척추관이 조금 더 압박을 받게 되는 상황인데요.
이제 허리 통증이 좀 더 심해져서 환자분들은 계속해서 허리를 앞으로 숙이게 돼요. 아까 이제 최지훈 원장님께서 얘기해 주셨듯이 우리가 앞으로 숙이게 되면 척추관의 공간이 좀 열리게 되기 때문에 허리가 좀 편안해지거든요. 그래서 자세 자체가 좀 아무래도 좀 구부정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말기에는 좀 몇 분만 걷더라도 우리가 다리가 막 터져 나갈 것 같은, 아니면 엉치가 너무 통증이 심해서 이제 걷기가 좀 힘드시다, 이렇게 좀 호소를 하는 경우들이 좀 많으세요. 그래서 좀 걷기가 좀 힘들어 하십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숙이고 있는 자세 자체가 굉장히 좀 편한 자세이기 때문에 허리가 좀 완전 굽어버리시는 분들도 좀 계십니다. 이렇게 좀 상태가 만약에 더 심해지게 되면 뭐 대소변 장애나 아니면 하지마비 그런 이제 상태로도 빠질 수 있는 말기 상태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어르신분들을 보면은 이 걸을 때 항상 허리를 구부정하게 걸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왜 이런 변화가 일어났냐면 허리를 앞으로 숙이는 게 편하시니까 그게 습관이 되면서 점차 척추가 변형이 되는 거죠.
맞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구부려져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는 이제 원인이라든지 증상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디스크와의 차이점에 대해서 이제 중점을 두고 이야기를 해봤는데, 척추관 협착증을 그렇다면 치료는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까요?
저희는 이제 한방 전문가들이잖아요.
네.
그래서 한방 치료로 이제 보자면 우리 한방에서는 비수술적인 치료로 이제 척추관 협착증을 치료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표적인 걸로 이제 추나요법, 뭐 도수치료, 약침치료, 봉침치료, 한약치료 이렇게 좀 있겠는데요. 이제 일단 추나요법 자체는 이완 추나를 우리가 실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근육과 인대를 최대한 좀 이완시켜서 좀 풀어주는 위주로 좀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이런 추나요법이 결국에 좀 척추의 이제 퇴행 유발 가능성을 좀 낮춰주고, 그리고 척추관 협착증으로 인한 통증들을 좀 완화시켜 주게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도수치료로는 우리가 척추를 이제 좀 바로 잡아주게 되고 교정을 해주고 좀 관절 움직임도 좀 개선을 시켜줘서 통증 완화에도 굉장히 좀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증상이 좀 심한 경우에는 약침 치료를 우리가 같이 좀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약침 치료란 우리가 통증에 유효한 이런 경혈들에 이제 한약재를 좀 정제, 주입을 하는 그런 방식의 치료입니다. 증상들의 좀 원인이 되는 그런 염증을 좀 제거가 해주고 그리고 기능을 좀 개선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봉침 치료도 있는데요. 이런 이제 봉침 치료를 통해서 좀 염증을 빠르게 좀 가라앉혀주고 부종도 빠르게 가라앉혀주고 통증을 좀 감소시켜주고 인체의 좀 면역력을 좀 높여줘서 척추관 협착증을 좀 잘 치료할 수 있도록 좀 도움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치료들과 함께 우리가 한약을 좀 복용을 해주시면 우리가 척추를 좀 튼튼하게 강화를 시켜줄 수도 있게 되고, 그리고 우리가 퇴행성 변화를 이제 최대한 좀 늦출 수가 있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치료 방법이라는 게 결국은 치료의 목표가 무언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 사실 한번 두꺼워진 구조물을 원래 두께로 돌아가도록 할 수는 없어요. 이미 변형이 일어난 부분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치료의 목표 자체도 더 퇴행이 심해지는 것을 막는 데 일단 중점을 줘야 될 것 같고요.
맞습니다.
어쨌든 부담을 받고 있는 허리라든지 그런 구조물들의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이제 근육이나 인대가 강화가 돼야 되는 부분도 필요할 것 같고요. 허리 내부의 압력을 증가시킬 수 있는 요인들은 디스크나 협착증 이외에도 근육의 불균형이라든지 골반의 불균형도 충분히 허리 내부의 압력을 높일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정상화시켜주는 것이 치료의 목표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러면은 척추관 협착증이 이제 이미 발병을 했을 때 치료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사실 발병을 하지 않게 예방하는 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맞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을 예방하는 생활 습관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척추관 협착증을 예방할 수 있는 생활 습관은 크게 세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뭐 앉는 자세라든지 작업 환경, 그리고 운동이 있겠습니다. 일단 좀 앉는 자세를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는요, 이렇게 등받이가 있는 의자가 없이 앉는 것은 최대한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만약에 의자를 앉게 되더라도 우리가 의자 등받이에 허리를 최대한 좀 밀착을 해서 허리가 편안하게 좀 바로 앉게 이제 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좀 작업 환경을 좀 봤을 때요, 앉아서 장시간 이렇게 업무를 하게 되면 허리에 좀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한 시간에 한 번 정도, 한 5분 정도는 좀 일어나서 스트레칭도 해주시고 허리 좀 편안하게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좀 허리를 좀 장시간 좀 구부리고 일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런 경우는 퇴행화가 굉장히 좀 빠르게 일어나기 때문에 좀 아무래도 좀 계속해서 구부리고 계시는 분들도 이제 한 시간에 한 번 정도는 우리가 허리를 좀 펴고 스트레칭 좀 해주시는 게 필요하겠죠. 그리고 우리가 또 특히나 무거운 물건을 좀 많이 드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허리가 좀 손상 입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뭐 고관절이랑 무릎을 좀 구부려서 최대한 좀 몸에 붙여서 좀 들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운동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결국에 이런 척추 주변 근육들의 이제 퇴행으로 인해서 척추가 이제 협착증이 더욱 더 악화가 되기 때문에 이런 운동으로 허리 근육을 좀 강화해 주실 필요가 좀 있겠습니다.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이제 수영이나 가벼운 산책 이런 것들을 뭐 주에 한 4회 정도 이상 한 30분 정도에서 한 1시간 정도는 좀 해주시면 굉장히 좀 도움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중장년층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하지 근력이나 뭐 허리 근육, 뭐 둔부 근육, 코어 근육 이런 부분들을 좀 강화시켜 주시는 게 아주 좋겠습니다.
저도 예방을 하는 방법에서 가장 중점을 둬야 되는 부분은 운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운동은 잘못된 방식으로 운동을 하게 되면 오히려 퇴행이 더 가속화되는 경우들도 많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제 노년층의 환자분들은 혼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운동, 그냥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걷기 운동이랄지, 그리고 아무래도 물속에서는 이 체중 부하를 덜 받기 때문에 허리에도 부담이 덜 가는 이제 수영, 이런 부분들을 좀 추천을 드리는 편이기는 해요. 그리고 또 이제 아까 습관 말씀해 주신 것 중에 그 오래 앉아 있는 걸 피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판단하기에도 허리에 가장 부담이 많이 가는 부분들은 좀 한 가지 자세를 오래 유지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허리를 숙인 채로 오래 작업을 한다든지 그러면 퇴행의 속도가 훨씬 빨라진다고 판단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알람을 맞추는 방식으로 좀 한 시간에 한 번씩이라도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가볍게라도 해주시는 게 허리를 관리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좋겠네요.
그러면은 이제 이 척추관 협착증에 대해서 이제 환자분들은 궁금해하시는 게 이게 치료가 되냐, 이 증상을 내가 이겨내고 완치가 될 수 있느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러면 척추관 협착증은 생활 완치가 가능한 부분인가요?
일단은 우리가 그 운동을 통해서 이제 생활 완치가 된다는 것은 일단은 뭐 굉장히 초기에는 어떻게 보면 가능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일단은 이미 증상들이 많이 나타나 있는 상태고 뭐 허리, 엉치, 뭐 다리 쪽이 막 시리고 쥐가 나고 보행이 좀 어려우시다든지 이런 상태라면은 사실 생활 완치는 좀 어려우실 것 같습니다. 얘기 드렸던 뭐 걷기 운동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척추의 자극을 좀 완화시켜주고 그리고 척추의 자극이 좀 덜하기 때문에 우리 허리 근육, 코어 근육을 좀 강화시켜주기는 좋거든요. 하지만 이런 부분들도 결국에 초기에 우리가 먼저 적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이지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이제 스스로 생활 완치가 된다고는 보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좀 운동과 더불어서 우리가 척추관 협착증을 치료할 수 있는 뭐 한방 치료법이라고 한다면 뭐 침이나 뭐 추나 치료, 아까 얘기 드렸던 뭐 한약 치료, 뭐 약침 치료, 이런 좀 다양한 치료를 좀 병행을 해보시는 것들이 좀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생활 완치가 어렵고 이미 많이 퇴행성 변화가 진행이 돼서 척추관 협착증이 꽤나 중등도의 상태에 접어들었다라고 한다면은 이런 경우에는 꼭 수술적인 치료로 접근을 해야 할까요? 아니면 수술 없이도 치료가 가능할까요?
일단은 우리가 척추관 협착증의 수술을 생각을 해본다면 우리가 다리에 마비가 온다든지 아니면 대소변 장애가 있다든지 이런 좀 특수한 경우가 아니고서야 일단 무조건 수술 치료를 먼저 권하지는 않습니다. 보존적인 치료로 일단 3개월 정도 해보고 시작을 뭐 수술적인 이제 치료를 뭐 생각을 해보셔도 되시겠지만, 우리가 일단 요런 이제 한방 치료로 일단 먼저 보존적인 요법을 이용해서 좀 통증을 좀 완화시켜 보고 좀 증상도 완화시켜 보고 하는 것이 먼저 필요하시겠습니다. 아까 얘기 드렸듯이 그 원장님께서 이러한 한방 치료 자체가 좀 증상을 잘 관리를 해서 일상생활의 불편감을 좀 줄여나가는 방식으로 치료를 해보거든요. 그래서 좀 보행 문제가 있다면 이런 통증 없이 보행할 수 있는 이제 거리를 좀 늘려나간다든지, 그리고 다리에 증상이 나타난다면 그런 빈도나 강도를 좀 줄여나가는 방식으로 좀 목표를 잡고 우리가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존적 치료를 이제 통해서 이제 증상들이 좀 경감이 돼간다면 우리가 척추관 협착증이 점점 더 좋아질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통증들이 너무 심해서 내가 일상생활이 이제 굉장히 좀 불편감을 초래한다면 그때 다시 한번 뭐 수술적인 치료나 이런 치료의 변화 방식을 좀 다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척추관 협착증이라는 질환에 대해서 이제 많은 이야기들을 나눠 보았는데요. 자, 척추관 협착증이 무엇인지, 원인은 무엇인지, 증상은 어떻게 나타나는지, 그리고 치료 방법은 어떤지, 그리고 예방은 어떻게 하는지에서까지 이제 이야기를 좀 심도 있게 나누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말씀드렸듯이 뭐 예방법들에는 당연히 뭐 운동도 있을 것이고 스트레칭도 있을 것이고 혈자리 지압법 같은 부분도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 말미에 이 척추관 협착증에 도움이 되는 혈자리 지압법과 스트레칭을 첨부해 두었으니 꼭 마지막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좋은 정보 준비해 주신 원장님 되게 감사하고요. <laughs> 이 내용들이 이제 환자분들한테 큰 도움이 되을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